2025년형 현대 아이오닉 6N은 현대가 선보인 전기차 라인업 중에서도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는 고성능 EV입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디자인 변경을 넘어 퍼포먼스와 기술 모두에서 강력한 진화를 보여줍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더욱 과감하고 공격적인 스타일로 재탄생한 전면 범퍼, N 전용 그릴 패턴, 그리고 곳곳에 새겨진 N 배지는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LED 헤드라이트의 디자인도 더욱 정교해져 야간 주행 시 독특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측면에는 스포티한 사이드 스커트와 새로운 디퓨저가 적용되어 기본 모델과 확실한 차별화를 보여주며, 후면부는 공기역학적 리어 스포일러와 독창적인 테일램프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한층 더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휠은 새롭게 설계된 21인치 단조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있으며 고성능 타이어와 조화를 이루어 탁월한 접지력과 핸들링 성능을 제공합니다. 전반적인 차체 자세는 낮고 단단해 보여 시각적으로도 고성능 EV라는 인상을 강하게 줍니다. 성능 면에서 2025 아이오닉 6N은 말 그대로 괴물이라 불릴 만합니다. 듀얼 모터 기반의 사륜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약 650마력에 달하는 출력을 자랑합니다. 이를 통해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3.2초에 불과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진정한 스포츠 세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Launch control, N Green Boost, 전자식 LSD 등 다양한 퍼포먼스 기술이 접목되어 있어 운전의 재미를 극대화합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260km로 고성능 EV segment에서 상당히 인상적인 수치입니다. 회생제동 시스템도 한층 개선되어 다양한 주행 상황에서도 운전자가 더 큰 제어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섀시 튜닝과 서스펜션 세팅 역시 현대 N부서의 기술진이 직접 개발해 코너링에서도 뛰어난 반응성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연비나 주행거리 면에서는 퍼포먼스에 중점을 둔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효율을 보여줍니다. WLTP 기준 약 430km 위 주행 가능 거리를 자랑하며 이는 이 차량의 성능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경쟁력 있는 수치입니다. 800V 고속 충전 시스템 덕분에 단 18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해 실용성 또한 우수합니다. 가격은 아직 글로벌 기준으로 공식 발표되지는 않았지만 약 7만 2천 달러, 한화 약 9,500만원 부터 시작하여 풀옵션 모델의 경우 약 8만 달러, 한화 약 1억 500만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이 가격은 기술력과 성능, 디자인을 모두 고려했을 때 합리적인 수준이라 평가됩니다. 2025 현대 아이오닉 6N은 단순한 EV가 아니라 현대가 고성능 전기차 시장에서 진지하게 경쟁하겠다는 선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압도적인 성능, 실용적인 주행거리까지 모두 갖춘 이 차량은 자동차 애호가와 기술에 민감한 소비자 모두에게 어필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앞으로의 전기차 시장에서 아이오닉 6N은 분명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